하나님의 아들들이 와서 여호와 앞에 섰고 사단도 그들 가운데 온지라.
여호와께서 사단에게 이르시되 네가 어디서 왔느냐. 사단이 여호와께 대답하여 이르되 하나님 두루마라 예비역에 다녀오나이다.
여호와께서 사단에게 이르시되 너가 내 종 욥을 주의하여 보았느냐? 그와 같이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는 세상에 없느니라.
사단이 여호와께 대답하여 이르되 욥이 어찌 까닭 없이 하나님을 경외하리이까.
주께서 그와 그의 집과 그의 모든 소유물을 울타리로 두심 때문이 아니니이까. 주께서 그의 손으로 하는 바를 복되게 하사 그의 소유물이 땅에 넘치게 하셨음이니이다.
이제 주의 손을 펴서 그의 모든 소유물을 치소서. 그리하시면 틀림없이 주를 향하여 욕하지 아니하리이다.
십이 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사단에게 이르시되 내가 그의 손에 맡기노라.
내가 그의 소유물을 다 네 손에 맡기노라.
다만 그의 몸에는 네 손을 대지 말지니라. 사단이 곧 여호와 앞에서 물러가니라. 아멘. 네, 오늘 자리에 오신 여러분들에게 감사드리면서요. 어, 지난 주일날 화장실에서 다른 어떤 이제 새로 올라온 새내기 청년분이 저를 보고 아, 새로 오시는 청년부 목사님이시냐고 되게 반갑게 인사를 했는데, 제가 이 교회 이천십육 년 팔월에 이제 등록을 한 협동 목사인데 사 년차 되도록 알려지지 못한 것이 굉장히 죄송하고 부끄러운 마음이 듭니다. 그리고 청년부 예배 때 이렇게 설교를 하게 된 거는 이게 처음이네요. 제가 일 년에 두 번 정도 낮 예배 때 설교를 하는데 사실 성도님들 뭐 백 명, 이백 명 사이에 있어도 크게 두려움을 느끼진 않지만 이렇게 청년부 자리에 있으니까 사실 굉장히 긴장이 됩니다, 사실은. 그런데, 어, 그럼에도 감사드리고요. 예전에 그 저는 노다메 칸타빌레라는 만화를 굉장히 좋아했는데 그 주인공이 이 연주를 앞두고 굉장히 실수를 합니다. 실수를 하는데 어떻게 말을 해야 되냐면 열심히 연주할 테니 잘 들어주세요라고 말을 해야 되는데 실수를 해요. 뭐라고 하냐? 즐겁게 연주할 테니 열심히 들어주세요라고 이렇게 실수를 하는 장면이 나오는데 오늘 제가 그런 심정으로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저는 굉장히 즐겁게 할 거거든요. 근데 여러분들 주의해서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함께 읽은 말씀이 욥기 일 장 육 절에서 십이 절 말씀인데요. 욥기는 보통 일 장과 이 장 그리고 마지막 장을 제외하면은 사실은 이게 별로 재밌는 본문은 재밌는 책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삼 장부터는 끝까지 굉장히 심각한 논쟁이 이어지기 때문에 이해가 쉽지 않고 보통 교회에서도 한번 읽고 넘어가거나 설교 시간에 잘 다뤄지지가 않는 본문입니다. 여러분 오랫동안 신앙생활 하시면서 욥기를 일 장부터 사십이 장까지 찬찬히 강의를 다 듣고 또 여러분들도 본문을 읽으면서 되게 심오한 통찰과 고민을 해보신 분 계신가요 혹시?
어, 종민 씨가 웃으시는 것 같은데 지금 굉장히 자신감 넘치는 표정을 지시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욥기는요, 굉장히 매력적인 작품이에요. 여러분, 최근에 웹툰이나 이 드라마에서 나오는 인간과 악마의 계약이라는 소재는 사실 전부 이 요한 볼프강 폰 괴테라는 사람의 파우스트에서 유래합니다. 여러분, 화요일 웹, 네이버 웹툰 중에 악마와의 계약 연애가 있고, 또 이제 주일날하는 웹툰 중에 맘마미안이라는 만화를 보면은 다 어떤 소재가 나옵니까? 악마와의 계약이 나오죠. 근데 최근에 나오는 모든 드라마와 웹툰은 다 그 악마와의 계약이라는 소재를 괴테의 파우스트에서 찾습니다. 그런데 이 괴테라는 사람이 파우스트를 쓰게 된 가장 결정적인 계기가 되는 구절이 뭐였냐? 바로 오늘 여러분과 함께 읽은 욥기 일 장 육 절에서 십이 절 말씀입니다. 그래서 괴테는 오늘 본문의 영감을 받아서 파우스트라는 희곡을 썼기 때문에 오늘날 악마와의 계약이라는 소재의 원천이 바로 어떤 본문이에요? 오늘 여러분과 함께 읽은 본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은 굉장히 짧지만 사실 읽으면 읽을수록 굉장히 많은 생각거리를 던져줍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과 함께 그런 괴테의 파우스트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면서 오늘 본문을 통해서 제가 어떤 여러분들에게 정답을 주기보다는 여러분들이 뭔가를 좀 깊이 생각할 수 있는 시간이 되기를 소망하고 있어요. 여러분, 제가 아까 말씀을 읽기 전에 두 가지의 질문을 던졌습니다. 첫 번째는 어떤 질문이었는지 기억나십니까? 어떤 질문이었죠? 악마가 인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을 하는가? 두 번째는 어떤 질문이었죠? 하나님은 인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가? 이 두 가지의 질문, 즉 이 짧은 본문 속에서는 악마가 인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을 하는지, 그리고 하나님이 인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가 굉장히 은연중에 심오하게 드러난 장면입니다. 여러분, 우리 한번 먼저 육 절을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욥기 일 장 육 절 한 목소리로 크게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아들들이 와서 여호와 앞에 섰고 사탄도 그들 가운데에 온지라.
자, 우리 이 본문을 보고 뭔가 약간 이상한 장면이 떠오르십니까? 아까 어떤 청년분이 하늘 위에 누구만 계십니까? 그랬더니 주님밖에라고 딱 얘기를 했는데 오늘 본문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아들들이 와서 여호와 앞에 섰고 사탄도 그들 가운데에 온지라.
하늘 위에 지금 누가 있습니까? 하나님과 천사들이 머무는 지극히 신성한 자리에 왜 악마가 함께하고 있습니까? 여러분, 이 신성한 자리가 악마가 자기 힘으로 도달할 수 있는 자리가 결코 아닙니다. 그런데 지금 왜 본문 속에 사단이, 악마가 왜 나오고 있는 겁니까? 여러분, 바꿔서 말하면 사탄이 그 신성한 자리에 있으려면 하나의 조건이 필요해요. 뭐가 필요할까요? 뭐가 필요할까요?
하나님이 초청해야만 가능한 거예요. 하나님께서 허락하셔야만 그 신성한 자리에 악마가, 사탄이 올 수 있는 거예요. 바꿔서 말하면 이 자리는 누가 누구를 초청한 겁니까? 하나님이 악마를 초청한 겁니다. 그래야만 이 만남이 성립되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왜 초청하셨을까요? 왜 악마를 초청하셨을까요? 잘생긴 종민 씨, 하나님께서 왜 악마를 초청하셨을까요?
사탄한테 욥을 자랑하려고.
자랑하려고. 아, 굉장히 좋은 말씀 주셨는데요. 제가 이따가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번엔 칠 절 한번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할게요. 욥기 일 장 칠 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사탄에게 이르시되 네가 어디서 왔느냐? 사탄이 여호와께 대답하여 이르되 땅을 두루 돌아 여기저기 다녀왔나이다.
네, 여러분, 하나님의 질문에 악마가 어떻게 대답합니까? 세상 지식의 정점에 다다른 한 정신이 하나님께 지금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여호와께 대답하여 이르되 어떻게 했죠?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땅을 두루 돌아 여기저기 다녀왔나이다.
땅을 어떻게 했다 그랬죠?
두루 돌아.
두루 돌아다녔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그냥 말 그대로 돌아다녔다는 걸까요? 아무것도 모르기 때문에 여기 뭐가 있나 저기 뭐가 있나 한번 심심해서 돌아다녀 본 걸까요? 여러분, 팔 절에서 구 절에서 그 본문을 살펴보면 하나님은 욥이라는 의로운 사람을 소개하고 있는데 그 사람을 소개하자 악마는 그자도 다른 인간과 별 다를 바 없는 자라고 격하시킵니다. 그렇다면 지금 이 본문에서 사탄이, 악마가 이 문장을 통해 인간을 지금 어떻게 보고 있는 거냐면 별 볼 일 없고 진부하고 타락하고 허무한 존재라고 비하하는 거예요. 지금 땅을 두루 돌아다녔다는 그 표현이 뭐냐면 두루 다녀본들 별로 새로운 것이 있었다 없었다? 두루 다녀본들 새로운 것이 없었다는 거예요. 인간에게서 보여진 모든 것들이 그들이 많은 것을 가졌든 가진 것이 없든 높은 위치에 있든 낮은 위치에 있든 그들의 모든 것들을 두루 보았는데 악마가 보기에 그들의 모든 것들이 신선했다, 진부했다? 진부했다는 거예요. 굉장히 진부했다는 거예요. 아무런 새로운 것도 기대할 수 없었다는 거죠. 그래서 괴테의 파우스트의 악마의 이름이 메피스토펠레스입니다. 여러분 들어보셨습니까? 이 메피스토펠레스가 딱 나타나서 인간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인간들이란 똥무더기를 보기만 하면 코를 쳐박습니다. 인간들의 비참한 꼬라지가 하도 딱해서 나 같은 악마도 그 가련한 놈들을 괴롭히고 싶지 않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악마가 인간들에 대해서 뭐라고 했답니까? 똥무더기를 보면 코를 쳐박는 존재라고.
굉장히 비하하고 있어요. 여러분, 그런데 악마가 인간에 대해서 굉장히 진부하고 재미없고 허무하고 아무것도 아닌 존재처럼 보고 있는데 하나님께서는 인간을 어떻게 보고 있습니까? 우리 팔 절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욥기 일 장 팔 절입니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사탄에게 이르시되 내가 어찌 욥을 주의하여 보았느냐. 그가 같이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는 세상에 없느니라.
아멘. 감사합니다. 여러분, 여기서 악마의 그런 인간에 대한 진부함에 대해서 하나님이 어떻게 반응을 하십니까? 인간이라는 존재가 진부하다는 거예요? 진부하지 않다는 거예요? 진부하지 않다는 거예요. 너에게 새로운 도전할 수 있는 새로운 존재, 새로운 인간을 소개하겠다. 그 사람이 바로 누구라는 거예요? 욥이라는 거죠. 그럼 욥이란 자가 그런 보통의 진부한 인간과 무엇이 다른지의 네 가지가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욥이 어떤 자라고 나와 있습니까? 첫 번째, 온전하다. 두 번째, 정직하다. 세 번째, 하나님을 경외한다. 네 번째, 악에서 떠난 자라고. 하나님께서 욥이라는 사람을 통해서 인간의 새로운 존재, 새로운 인간으로서의 가능성을 악마에게 정식으로 제시하면서 도전을 하십니다. 자, 그렇다면 여기서 하나님은 인간을 어떻게 바라보고 있습니까? 진부한 존재로 바라보고 있습니까? 여기서 하나님은 인간을 자신의 형상을 닮은 자신과 같은 존재, 즉 하나님과 같은 모습으로 인간을 바라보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인간의 안에 무엇이 있다는 거예요? 가능성이 있다 없다? 있다는 겁니다. 가능성이 존재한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가 앞서 던진 질문에 대한 답변을 확인해야 돼요. 다시 한번 물어볼게요. 왜 하나님께서 악마를 이 신성한 천사의 자리에 초청하셨습니까? 무엇을 자랑하기 위해서? 인간을 자랑하기 위해서. 그래서 아까 종민 씨가 얘기한 답변이 정확합니다. 박수 한 번만 주시겠어요? 네. 다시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누구를 자랑하기 위해서 악마를 초청했습니까? 인간을 자랑하기 위해서라는 거죠. 여러분, 그런데 여기서 악마가 그냥 물러납니까? 어떻게 합니까? 다시 한번 심오하게 도전을 해요. 이유 없이 하나님을 섬길 리가 없다는 거죠. 자, 그래서 구 절부터 십일 절까지의 말씀을 한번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 절부터 십일 절입니다. 시작. 사탄이 여호와께 대답하여 이르되 어찌 까닭없이 하나님을 경외하리이까? 주께서
그와 그의 집과 그의 모든 소유물을 울타리로 두시겠느냐.
않겠나이까. 아멘. 여러분, 이유 없이 하나님을 섬길 리가 없다는 거예요.
인간이란 존재가 하나님에 대한 경외를 가진다는 것은 오직 자신의 이익을 위한 것일 뿐 근본적으로 하나님을 지향하는 인간 따위가 존재할 리가 없다는 거예요. 지금 악마가 하나님에 대해서 어떻게 도전을 하는 거냐면, 하나님은 인간의 가능성, 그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인간 안에 새로운 가능성을 악마에게 제시하지만, 악마는 지금 인간이란 존재가 신성이라는 것을, 영원한 것이라는 것을, 온전히 새로운 것을 추구할 만한 그런 가치 있는 존재가 아니라고 비하하는 거예요. 그래서 메피스토펠레스가 파우스트에서 인간에 대해서 첫 번째로 어떻게 얘기합니까? 뭐에 코를 쳐박는다고요? 똥무더기에 첫 코를 쳐박는다는 거예요. 그럼 똥무더기가 뭐예요? 거름이에요. 거름이 제 기능을 하려면 어떻게 되죠? 썩어야 되는 거예요. 근데 거름이 썩어가는 건데 그 썩어가는 것에 코를 쳐박는 존재가 바로 인간이라고 사단은 굉장히 비하하고 있지만 하나님은 아니라는 거죠. 그러자 사단이 다시 반박하는 게 인간은 그럴 리가 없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당신께서 그자에게 허락하신 재물, 이 땅에 소유하고 있는 썩어가는 그 모든 것들을 한번 거두어가 보십시오. 그러면 그 인간이 어떻게 한다고 십일 절에 나와 있습니까? 본문 십일 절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제 주의 손을 펴서 그의 모든 소유물을 치소서. 그리하시면 틀림없이 주를 향하여 욕하지 않겠나이까. 옛날 성경 번역을 보면 이게 저주라는 표현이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질문 하나 해볼게요. 저주가 영어로 뭐죠?
Curse.
Curse. 네, 좋습니다. 근데 좀 더 전문적인 용어로 A로 시작하는 단어 아시는 분 계십니까? 이거 굉장히 어려운 건데 그리스어에서 유래한 anathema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아나테마라는 그리스어에서 유래한 단어인데요. 이게 무슨 뜻을 가지고 있냐면 제명한다는 거예요. 배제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다시 한번 물어볼게요. 저주가 뭐예요? 여러분, 고대 때부터 저주라는 그런 것들이 왜 존재했을까요? 저주가 왜 존재하는 거죠? 내가 저 사람이 좋아요? 싫어요? 싫으면 어떻게 하고 싶은 거예요? 없애버리고 싶은 거예요. 배제하고 싶은 거예요. 제명하고 싶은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저주라는 것은 결국 뭡니까? 제명, 제거하는 거예요. 그런데 악마가 지금 하나님께 뭐라고 하고 있는 거예요? 인간이 가지고 있는 것들을, 그 썩어가는 것들을 살짝만 치워보십시오. 인간이라는 존재가 하나님을 철저하게 제명시켜버릴 겁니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결국 인간에 대해서 어떻게 하는 거예요? 다시 한번 비하하는 거예요. 인간이라는 존재는 어차피 똥덩어리에 코를 쳐박을 수밖에 없는 그런 썩어가는 것만 추구하는 존재라는 거예요. 그 썩어가는 것 조금만 치워도 인간이라는 존재가 하나님을 완전히 제명시키고 저주해버릴 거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인간은 굉장히 비겁한 존재라는 거죠.
여러분, 그런데 여기서 끝나지 않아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나오는데 십이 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이 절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사탄에게 이르시되 내가 그의 소유물을 다 네 손에 넘기노라. 다만 그의 몸에는 네 손을 대지 말지니라. 사탄이 곧
곧 여호와 앞에서 물러가니라. 자, 여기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셨습니까? 사단과 뭘 했어요? 내기를 하는 겁니다. 누가 이길지 내기를 하는 거예요. 바꿔서 말하면 지금 하나님께서 뭐를 하고 있냐면은 도박을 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누구의 가능성을 믿고? 인간의 가능성을 믿고 도박을 하신다는 거예요. 재물을 거둬가도 그 썩어가는 것을 없앨지라도 그들이 영원한 것을, 신성한 것을 추구할 것이다. 왜냐하면 그러한 가능성을 내가 그들에게 심어놨기 때문이라는 것을 지금 은연중에 표현하시면서 인간에 대한 신뢰를 십이 절에서 굉장히 깊이 드러냅니다. 즉 인간의 선택, 인간의 자유에 대해서 신뢰하고 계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께서 하시는 도박이 어떤 도박이에요? 오늘의 설교 제목이 뭔지 기억나십니까? 신성한 도박입니다. 여러분, 도박은요, 그냥 하는 건가요? 자, 우리 준현씨, 스포츠 토토를 한다고 해보세요.
네.
지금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랑 토트넘이 지금 일 대 일로 대결을 하고 있는데 지금 도박을 해야 돼요.
예. 예.
전 준현 씨가 갖고 있는 재산 구십구만 팔천 원을 투자를 해야 돼요.
예.
그런데 그냥 동전을 던질 거예요? 아니면 그래도 이길 팀의 가능성 있는 근거를 찾을 거예요?
가능성이 있는 걸 것 같습니다.
여러분, 모든 도박은 막 하는 것 같지만 대부분 뭐를 찾아요? 가능성의 근거를 찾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지금 신성하게 도박을 하십니다. 인간에 대한 뭐를 믿고 어떤 근거를 믿는 거예요? 바꿔서 말해서 하나님이 여러분 안에 있는 하나님 자신의 성품과 하나님 자신이 바로 그 근거라는 거예요. 여러분, 창세기 일 장 말씀 다시 떠올릴게요. 인간이 어떤 존재입니까? 똥덩어리에 코를 쳐박고 사라져가는 존재입니까? 신성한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존재입니까?
형상을 닮은 존재요.
바로 하나님의 형상을 가진 자라고. 그리고 여러분, 고린도 후서 삼 장 십육 절에 뭐라고 나와 있습니까? 여러분의 육신이, 여러분의 영이 누가 거하는 자리라고 되어 있죠? 하나님의 성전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거기에 대한 가능성을 근거를 두고 여러분들에게 도박을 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악마는 인간에게 고통을 주지만 하나님은 여러분들에 대해서 어떻게 하십니까? 믿고 기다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괴테의 파우스트에서 하나님께서, 주님께서 이 악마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한번 따라해 보시겠습니까? 인간은 노력하는 한 방황한다.
인간은 노력하는 한 방황한다.
인간은 노력하는 한 방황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주님께서, 우리 하나님께서 악마에게 마지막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나 너 악마여, 언젠가 부끄러운 얼굴로 나타나 너가 나에게 이렇게 고백할 것이다. 여러분 따라해 보시겠습니다. 선한 인간은 어두운 충동 속에서도
선한 인간은 어두운 충동 속에서도
무엇이 올바른 길인지
무엇이 올바른 길인지 알고 있기 때문이다.
알고 있기 때문이다. 여러분, 인간은 노력하는 한 방황합니다. 그러나 선한 인간은 비록 어두운 충동 속에서도 무엇이 옳은 길인지 잘 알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인간을 믿고 신성하게 도박을 하십니다. 바꿔서 물어보겠습니다. 여러분은 여러분 스스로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합니까? 악마가 여러분들을 향해서 난 너의 과거를 알고 있어. 난 너가 어떤 사람인 줄 알고 있어. 라고 여러분들을 끊임없이 깎아내릴지 모르지만 하나님께서 어떻게 얘기하십니까? 나는 너의 미래를 안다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난 너의 미래를 알고 있다. 너를 어떻게 인도할지 나를 믿고 따르라고 분명하게 말씀하신 겁니다. 여러분, 주님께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뭐라 그랬습니까? 어떻게 했어? 나를 어떻게 하라 했어요? 따르라고. 나를 따라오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자신의 생각과 감정과 여러분이 생각하는 여러 가지 계획들을 따라가는 것, 그것이 그리스도인의 삶은 아닙니다. 여러분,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베드로에게 나타나셨을 때 베드로의 삶에 대해서 이렇게 예언을 하셔요. 이것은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에 굉장히 중요한 격언인데 베드로에게 어떻게 예언을 하시냐면, 너가 젊은 날에는 너가 원하는 곳으로 갔다. 그런데 그 이후로부터는 사람들이 너에게 띠를 띄우고 너가 원하는 곳, 원하지 않는 곳, 원하지 않는 곳으로 데려갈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 이것이 그리스도인의 삶이에요. 바꿔서 물어볼게요. 성경 속에 어떤 계획과 목적을 갖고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것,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것을 하면서 살라고 가르치는 본문이 하나라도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어요. 바꿔서 물어볼게요. 태양 씨, 성경 속에 자기의 목적과 계획을 갖고 열심히 자기 할 일에 최선을 다하면서 원하는 목표에 이른 성경적인 인물이 한 명이라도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단 한 명도 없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이 이 자리에 왜 있습니까? 하나님의 부르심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형상을 가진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자리에 있다라는 믿음을 갖고 이 자리에 오셨습니까? 여러분, 그런 믿음이 억지로 가지라고 하지 않을게요. 여러분, 믿음은 억지로 생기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제가 서른일곱 살입니다. 저는 군종장교, 그러니까 군대 목사로 가는 시험을 학부 일 학년 때 합격을 해서 저는 목사 안수를 보통 서른한 살에 받는 목사 안수를 저는 스물네 살에 받았어요. 그래서 지금 목사 안수를 받은 지 만 십삼 년이 돼가는 사람인데, 제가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그분 이외에 다른 구원이 없다라는 내 마음의 전적인 확신을 서른 살에 대해서야 얻을 수가 있었어요.
근데 그 믿음을 내가 갖고 싶다고 해서 가질 수 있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인도하셔요. 그리고 하나님을 그 바라보는 거예요. 인간이 하나님을 지향하는 한 방황하더라도 반드시 선한 길로 인도하신다는 믿음을 갖고 저는 이 자리에서 고백을 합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잘못된 길을 가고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인간은 노력하는 한 방황합니다. 다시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인간은 노력하는 한 방황한다.
인간은 노력하는 한 방황한다.
여러분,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 전능하신 손길을 따라 여러분들을 반드시 바른 길로 인도하신다는 그 사실을 놓치지 않을 때 전능하신 그분의 섬세하고도 아름다운 손길을 여러분의 일상 가운데 온전히 경험하게 될 것을 저는 의심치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어떤 삶을 살아왔는지 저는 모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도 여러분들의 과거를 보면서 여러분들을 판단하고 정죄하고 미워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여러분들에 대한 변함없는 신뢰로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계십니다. 그 기다리시는 하나님의 품과 그 손길을 경험할 수 있는 우리 새빛교회 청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